곰이 읽어주는 성경. 내가 좀 더 편하게 들을 수 있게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읽고 해석해 줄게. 이해를 돕기 위해 편하게 반말로 이야기할 테니 잘 들어줘. 일 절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. 이 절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. 삼 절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. 사 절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. 오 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. 육 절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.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. 팔 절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. 구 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. 십 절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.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을 읽었으니 이제 쉽게 해석해 줄게. 옛날 옛적에 하나님이 하늘과 땅 모든 걸 다 만드셨대. 일곱째 날엔 쉬시면서 그날을 특별하고 거룩하게 정하셨지. 그때는 비도 안 왔고 사람도 없어서 풀도 안 자랐는데 안개가 올라와서 온 땅을 촉촉하게 적셨대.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만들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살아 숨쉬게 하셨고 그 사람을 에덴 동산에 두셨는데 거긴 진짜 먹음직스럽고 보기 좋은 나무들이 가득했어. 중간에는 생명나무랑 선악과 나무가 있었지. 그리고 에덴에서 강이 흘러나와 네 갈래로 나눠졌고 그렇게 창조의 완성과 에덴의 시작이 된 거야. 내 생각엔 이 얘기는 단순히 옛날 이야기라기보다 우리가 어디서 왔고 왜 존재하는지에 대한 하나의 상징 같은 거라고 봐. 모든 게 준비된 자리에서 시작했다는 건 우리가 처음부터 사랑받는 존재였다는 뜻 아닐까 싶어. 다른 거 궁금한 것도 있으면 말해줘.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해. 그럼 또 다른 정보 모아올게.